자, 벌써 세 번째 시간이 <laughs> 돌아왔습니다. 한 두 개 찍고 나니 조금 익숙해져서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20분 정도에 하나씩 끊어서 지금 동영상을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중간중간에 제가 자꾸 끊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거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 지우는 동안 문장 어떻게 한번 해석을 해야 될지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한번 질문합니다. 자, 이 문장 받아들었어. 해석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독해의 정의가 뭐였죠? 읽고 분석하여 이해하는 것. 읽고 분석하여 이해하는 것. 자, 중요한 건 읽고 분석. 최종 목적은 이해하는 것. 자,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두 개가 수단과 방법이 되는 것이지. 수단과 방법. 자, 읽을 때, 우리 읽을 때 뭐, 그냥 무턱대고 읽는 게 아니야. 무턱대고 읽는 게 아니라, 자, 읽을 때, 함께 찾아줄 수 있는 단어들이 있어. 어떤 단어들이 있냐면, 당연히 우리 학생들이 아는 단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걸 우리 품사로 얘기해 봅시다. 품사로. 보통 우리가 읽어 내려갈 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될 품사가 뭐지? 바로 접속사라고 얘기했지. 왜 접속사라고 그랬지? 절과 절 사이의 논리관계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접속사가 읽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뭘 알아줘야 돼? the를 여러분 찾으면 돼. 왜? the를 왜 찾지? The를 찾으면, the를 찾는 건 목적이 하나밖에 없어. 왜? The 뒤에 나와 있는 중심어, the 뒤에 나와 있는 중심어가 될 수 있는 문장 성분 주어와 뭘 찾는다? 목적어를 찾기 위해서 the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문장이 대충 이렇게 있어. 근데 the가 여기 있어. 그럼 여러분 주어가 어딨지? 여기 나와 있는 명사가, 이 명사가 뭐가 될 수 있어요? 당연히 주어가 되는 거지. 왜? 한번 봅시다. 근데 문장이 쭉 이게 길어. 근데 여기 the가 있어. The 뒤에 당연히 명사가 오겠지. 그럼 이 명사, 문장 성분 뭐가 될까? 당연히 뭐가 돼? 목적어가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주어하고 목적어 찾는 거야. 이런 식으로 주어하고 목적어 찾았지? 그럼 이제 문장의 주요 성분 가운데 뭐만 남아? 동사 하나만 남지. 동사 어떻게 찾는다고 그랬지? 동사 앞에 뭐가 있고 동사 뒤에 뭐가 있는 거 찾아보면 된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뭐가 해석할까? 분석이 가능하단 말이야. 분석.
분석이 어떤 의미라고 했지? 분석은 문장에 있어서의 기본형인 SVO를 찾는 방법이야. SVO 어떻게 찾아? 이렇게 찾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 HSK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본다. 그럼 거기에 시험을 보면서 모든 단어들을 다 알려고 하는 거는 욕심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문장의 주요 성분만 파악할 수 있으면 되는데 그 문장의 주요 성분은 주로 실사로 되어 있어. 즉 뜻이 있는 단어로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를 찾지 못할 경우 같으면 우회적인 방법을 통하여서 이런 식으로 혹은 주어 앞에 뭐가 있고 주어 뒤에 뭐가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뭘 찾아낸다? 동사를 찾아내면 주어 동사 목적어를 다 찾아내. 그래서 우리 읽을 때 찾아줘. 분석하여서 이거 찾아줘. 그럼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가만히 있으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을 우리 뭐라고 그러지? 독해가 아니야, 여러분들. 뭐야? 번역 작업이란 말이야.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번역이야. 즉 중국어를 한국어로 번역해야 된다는 하는 복잡한 과정을 겪어야만 결과적으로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독해의 과정이 끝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필기 됐지? 내가 다 검사할 거야, 다음 시간에. 우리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자, 우리 한번 직접 문장을 풀어봅시다. 이건 별로 어려운 문장이 없기 때문에 한번 읽어봅시다. 자, 여러분 읽어 내려가면서 뭐 찾는다? 접속사 찾고, the 찾고, 그 다음에 조동사든지 보어든지 다 찾는 거야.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해석의 준비를 해놓을 것, 읽을 때. 자, 自行车是非常受人们欢迎的交通工具之一。它不但方便，而且不会造成环境污染。人们可以骑着它上下班，不必在公共汽车里挤来挤去，还可以用它锻炼身体。最早的自行车出现在1813年，当时有个聪明的人用木头做了一辆有两个轮子的车子，人可以骑在上面。但最早的自行车骑起来还不怎么方便，直到1839年才出现了跟现在一样的自行车。다 찾았어? 이 문장은 정말 해석할 몇 개의 중요한 문장.
네.
조금 어려운 문장이 사실 절이 있긴 한데 한번 봅시다. 自行车是非常受人们欢迎的交通工具之一. 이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찾기. 주어 동사 목적어 찾기. 자, 우리 독해 팁 2. 팁 1은 뭐였지? 접속사 찾기. 팁 2. 문장 가운데 是가 나오고 有가 나온다. 팁 2는 문장 중에 是가 나오고 有가 나오면 이건 뭐다? 그 문장의 주요 동사다. 몇 프로? 95%. 95%는 이게 본 동사이다. 그럼 나머지 5%는 뭘까? 자, 是 같은 경우는 95%가 동사야. 그런데 예외가 몇 개가 있어. 예외. 예외 뭐 있을까? 예외는 바로 이 是的용법. 是도 강조용법. 강조용법이 한 5% 정도 차지해. 그 다음에 有는 뭘까? 有. 有는 거진다. 이 有는 동사의 확률이 높아. 그런데 어떤 동사냐? 그러니까 이 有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거? 어떤, 즉 불특정을 가리키는 그런 용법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두 번째 뭘까? 예찬이 뭐라고? 有 연동문. 요 연동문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파악해서 요의 용법들을 체크해 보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문장 가운데 是가 나온다. 그럼 무조건 동사라고 만약에 했을 때, 자, 그렇다면, 자, 문장에서 自行车是, 자, 당연히 自行车是 뭘까? 的 있니 없니? 的 여기 있네, 的 있네, 的가 있어. 그럼 交通工具 이게 뭘까? 이게 목적어야. 그러니까 이 문장은 自行车是交通工具라는 뜻이야. 뭐야? 자전거는 교통수단이다. 근데 어떤 교통수단이지? 수식해줘. 뭐야? 受欢迎. 배웠어 안 배웠어? 受欢迎 뭐야? 환영을 받다. 인기가 있다. 즉 受人们欢迎的交通工具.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는 교통수단 중에 하나이다가 되는 것이지. 예? 자, 受欢迎 우리 회화 시간에 다 배웠어. 它不但方便，而且不会造成环境污染。 근데 아직 안 끝났네. 여기서 它가 가리킨 게 뭘까? 它. 지금 뭐야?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교통수단이 뭐야? 자전거지. 자, 자전거, 즉 앞에 나온 것들을 이 이하 절에서 설명해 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건 뭐야? 무엇 무엇 하였는데, 혹은 뭐야? 무엇 무엇인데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지. 즉 뭐야? 자전거는 매우 사람들의 환영을 받는 교통수단 가운데 하나인데 它不但方便. 그러니까 이 자전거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야. 무엇과 무엇으로? 不但而且 아까 우리는 不但反而 배웠었지. 이건 不但而且야. 它不但方便 뭐뭐 할 뿐만 아니라 편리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뭐 하는 거야? 不会造成环境污染.造成 야기시키다, 조성하다, 불러일으키다 이 뜻이야. 그렇지? 그럼 뭘 불러일으켜? 环境污染, 환경오염을 조성시키지 않는다. 뭐가? 뭐가? 저 자전거가 우리 배웠을 거야 아마. 그 뒤에 나오는 거네. 자, 한번 읽어보자. 人们可以骑着它上下班，不必在公共汽车里挤来挤去，还可以用它锻炼身体。 오, 문장이 길어, 이렇게. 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좀 봐줘야 된다는 그런 얘기란 말이야. 사람들은 거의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骑着它. 타 가리킨 게 뭘까? 자전거지. 자전거를 타면서 上下班 출퇴근하다. 자, 우리 저 용법 우리 한번 저 용법 한번 볼까? 저 용법. 저는 뭐야? 동사 one, 동사 two란 얘기야. 이건 뭘까? 동사 one 하면서 거의 동시에 동사 two 하다 이런 의미를 줄 수 있단 말이야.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동사 two를 어떻게 해? 동사 one 하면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上下班 어떻게 해? 骑着 하면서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着의 용법은 뭐가 될까? 무엇 무엇 하면서 무엇 무엇 하다. 거의 두 개의 동작 자체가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을 얘기하지. 즉 자전거를 타면서 출퇴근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은 자전거를 타고 上下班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한다. 우리 한번 일단 끊어봐. 不必在公共汽车挤来挤去. 뭐야? 어디에서 뭐뭐 할 필요가 없어. 뭐뭐 할 필요가 없어. 어디에서? 즉 公共汽车里 즉 버스 안에서 挤来挤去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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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해서 이리 떠밀리고 저리 떠밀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还가 나오네. Thank you, thank you. 접속 부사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겠어? 이거는 병렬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야? 뭐뭐 할 필요가 없어?
버스 안에서 이리 밀리고 저리 떠밀릴 필요 없을 뿐만 아니라 또 뭐 할 수 있어? 还可以用它. 지금 뭐야? 자전거 타는 것으로서锻炼身体, 신체를 단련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과 이거는 지금 병렬이란 말이야. 자, 그럼 우리 요거 하나만 하면 되겠지. 자, 人们可以骑着它上下班，不必在公共汽车挤来挤去，还可以用它锻炼身体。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자전거를 타고 上下班 출퇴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할 필요가 없어. 많은 버스에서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릴 필요 없고, 게다가 또 뭐 할 수 있어? 그 자전거 타는 것으로서 뭐 할 수도 있다? 锻炼身体, 즉 신체를 단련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밑줄 조합 한번 봅시다. 이 문장 밑줄 긋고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물어볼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에 最早的自行车出现在1813年。当时有个聪明的人用木头做了一辆有两个轮子的车子，人可以骑在上面。 자, 最早的自行车出现在 언제? 가장 최초의 자전거는 언제? 1813년도에 출현되었는데 왜 했을까? 当时가 가리키는 말이 뭐야? 1813年을 말하는 거지. 또 앞에 나온 말을 한 번 더 설명해주고 있어. 그러니까 뭐 해야 돼? 하였는데 인데라고 봐야겠지. 근데 여기서 동사 出现이 나와 있고 뭐야? 출현, 즉 나타났는데 당시에 有个聪明的人 예찬아, 여기서 요거는 뭐야? 요 연동문일까? 뒤에 뭐가 있어? 에이, 동사가 또 없네. 이거 요 연동문이 아니라 有个聪明的人, 즉 뭐야? 어떤 누군지 몰라. 어떤 총명한 사람이 있었는데가 아니라 어떠한 총명한 한 사람이 뭘 용 무엇을 사용하여 木头 나무를 사용하여 무엇을 만들었어? 一辆有两个轮子的, 즉 두 개의 바퀴가 있는 무엇을? 车子, 자동차를. 여기서 말하는 车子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차라고 해석하는 게 낫겠네. 즉 나무를 사용하여 바퀴가 두 개 달린 차를 做了 만들었는데 人可以骑在上面 사람이 그 위에 骑 탈 수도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但最早的自行车骑起来还不怎么方便。 그렇지만 最早 최초의 자전거는 骑起来 자전거를 한번 타보면, 자, 우리가 중요한 동사 one 플러스 起来 용법이란 말이야. 이건 뭐야? 동사를 한번 해보면 이런 의미가 되겠지. 그래서 먹어보면 吃起来, 해보면 做起来很不简单。做起来很不简单，说起来很简单，说起来很简单 무슨 뜻이야? 说起来很简单. 말하자면 말로 한번 해보면 很简单, 굉장히 굉장히 쉬워. 그러나 做起来 막상 해보면 并不容易, 쉽지 않아. 이럴 때 보통 우리 起来를 쓴단 말이야. 骑起来还不怎么方便，不怎么 아예 외워놓자. 뭐야? 형용사를 부정할 때 보통 쓰는 거야. 不怎么，不怎么方便. 예쁘지 않아. 不怎么漂亮. 에이, 커피 한번 마셔봤더니 커피가 별로 맛이 없어. 不怎么好喝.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不怎么样 이렇게 쓰는 거야. 不怎么样，不怎么样은 별로야, 马马虎虎의 의미란 말이야. 그래서 물어봤어. 아, 你男朋友怎么样？他男朋友怎么样？哎呀，他男朋友不怎么样。걔 남자친구 뭐 그냥 그래. 별로야. 라는 그런 의미로 不怎么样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不怎么方便. 자, 넘어갑시다. 直到1839年. 언제에 이르러서? 1839년에 이르러서 才出现了 비로소 나타났어. 비로소 나타났어. 뭐가 나타났어? 跟现在一样的自行车 지금과 一样 똑같은 자전거가 出现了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보자. 이 문장 우리가 지금 방금 해석해서 주어 동사, 동사 목적어가 알 수 있지만 여기서 우리 한번 동사 찾아봐. 동사 出现 당연히 이게 동사야. 왜? 뒤에 뭐가 있어? 시태동사 了가 붙었단 말이야. 시태동사 어디다 붙이니? 동사 뒤에 붙이겠지. 了. 그 다음에 뭐야? 的 있니 없니? 的 있네. 그럼 뒤에 나오는 게 목적어란 말이야. 즉 出现了自行车. 지금 뭐야? 자전거가 나타났습니다. 어떤 자전거가 나타났어? 跟现在一样的自行车. 지금 뭐야? 현재와 똑같은 자전거가 出现了 나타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 문장은 눈으로 볼 때는 굉장히 아, 그런 것 같아. 그렇지만 어떻게 자기가 직접 해보면 并不简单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라 쉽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분석을 잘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우리가 온라인 수업은 우리 이 동영상까지 듣는 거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을 할 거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우리 고신대학교 사이버 캠퍼스인가 거기 들어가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HSK 독해가 4개가 나왔는데 지금 우리 몇 개 했지? 3개가 나왔지. 3개가 나왔어. 마지막 하나는 뭐요? 당연히 숙제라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한번 정리하는 의미에서 그 마지막 하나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가지고 올 것. 자, 그래서 우리가 아마 3월 맨 마지막 주에 이제 우리 오프라인 수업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여러분들이 난 과제라고 얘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어쨌든 우리가 온라인 수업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할 필요는 있기 때문에 제1강 고급 중국어 독해, 고급 중국어 강독에 앞서 설명했던 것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필기를 했는지 그것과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이번 동영상을 통하여서 배웠던 이 세 개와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잘 정리해 가지고 3월 맨 마지막 주 3월 31일인가 아마 그럴 것 같은데 그때까지 우리 코로나19가 종식 되기는 좀 어렵겠지만 많이 완화가 되어서 많이 호전이 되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프라인에서 생활을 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일상생활이 이렇게 그리워한 적이 별로 없었는데 여러분들 일상생활의 그 고마움 여러분 다시 한번 느꼈길 바라고 그 다음에 그때까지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거 잘 정리해서 우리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수고했고 우리 동영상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再见。